쿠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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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니 ASMR. 네, 차트 체크 한 번만 해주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 그때 저번에 와서 검사하셨을 때 이상한 거 하나도 없는데 아프셔가지고 불편하셔가지고 다시 오셨죠? 저희가 지금 결과를 확인해 보니까 뭐 치아 자체에 엄청나게 커다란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었고요. 네, 치아가 전부 다 조금씩 미묘하게 입 안 크기보다 커요. 네, 그래서 이가 요렇게 맞물려야 되는데 여기 조금씩 더 커서 더 윗니는 누르고 아랫니는 윗니를 누르고 요렇게 누르고 있어서 입을 이렇게 앙 다물었을 때 약간 요렇게 맞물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, 범위가. 그래서 계속 약간 그런 불편감이나 이물감이 느끼게 되는 거고, 네, 근데 그 수치가 되게 미묘하긴 한데 환자분이 불편하다고 하시니까 그거를 이제 좀 갈아드리려고 해요. 네, 갈면 될 것 같고, 확인하셨어요? 그쵸? 네네. 지금 확인해본 결과 뭐 심각하게 막 많이 깎아내야 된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조금씩만 깎아내면 되거든요. 네, 그래서 제가 그냥 손으로 진동기계나 뭐 그런 기계 없이 손으로 해드릴 거고요. 네네. 뭐 잇몸에 닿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어서 아마 통증도 없으실 거예요. 네, 그냥 편안하게 좀 더 가벼운 스케일링을 받는다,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도 일단 한번 다시 입속을 좀 확인해 볼게요. 잘 보시고, 네, 아, 크게. 네, 좋습니다. 그리고 치아 한 번씩만 제가 두드려 볼 거예요. 혹시 통증 느껴지시면 말씀해 주세요. 저번에 해보셨죠? 네, 똑같아요. 자, 들어갑니다. 뒤부터 괜찮으시죠? 네. 괜찮으시고.
네, 이쪽으로 갑니다. 아, 크게. 네, 조금만 더 크게 해주세요. 네, 되셨고 한 번만 더 조금만 더 강하게 톡톡 천천히 눌러볼 거예요. 이번에도 아픈지 한번 잘 보세요. 네. 괜찮으시고. 네. 네, 반대쪽 다시 한번 편하게. 아, 네, 좋습니다. 괜찮으셨던 거죠? 통증 딱히 없으시고. 네, 그러면 이제부터 조금 갈아볼 건데 아프거나 네, 뭐 이렇게 한 건 없을 거예요. 근데 약간 소리가 좀 들리는데 그게 조금 싫을 수도 있는데 네, 조금만 참아주세요. 일단 초벌 작업을 해볼게요. 이쪽부터 할게요. 크게 크게. 네, 좋아요. 들어갑니다.
잘하고 있어요. 반대쪽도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. 안 아프죠? 네.
반대쪽. 아, 좀 크게 해주세요. 네, 좋아요. 반대쪽. 네, 아프진 않았죠? 시원했어요? 다행히. 아직 한 단계 더 남았는데 한번 쏙 좀 닦아줄게요. 네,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. 네, 뭐 그렇게 막 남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부드러운 솜으로 한번 닦아주면 조금 더 이질감이 덜해서 이렇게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
네, 한 번 더 할 거예요. 조금 더 이제 부드러워졌을 거예요. 네, 마무리 작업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천천히 할게요. 괜히 상처 나면 안 되니까. 네. 이번엔 좀 더 부드럽게 긁는 것처럼 느껴질 거라서 좀 더 세밀하게 불빛으로 비추면서 해볼 거예요. 네. 아까보다도 자극이 덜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크게 아 해보세요. 네, 이쪽부터. 번갈아 가면서 아, 크게 아. 네. 다시 반대쪽.
마지막으로 한 번씩 갑니다.
네. 아, 한번 해보시고. 좋아요. 또 손으로 한번 닦아드릴게요. 개운하죠? 아, 네, 좋아요. 네, 좋습니다. 네, 네, 좋아요. 네. 되셨고. 아유, 입술 터지셨다. 좀 아프셨죠? 오래 벌리고 있어야 돼서. 립밤 조금 발라드릴게요.
조금 이렇게 이거 다 다른 환자분들 쓰시고 늘 겉에 한 번씩 자르는 거거든요. 네, 소독 솜으로 닦아놓고 자르고 닦아놓고 자르고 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, 네, 지저분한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살짝 발라드릴게요. 네. 자, 이렇게 드리면 될 것 같고, 됐다. 아, 해볼까요? 아, 네. 목구멍 쪽에도 걸리는 거 없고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를 이렇게 앙 한번 다물어 볼게요. 네, 치열은 워낙 고르셔서 어떠세요? 느낌이 조금 달라진 것 같으세요? 잘 모르시겠어요? 당장은 아마 그냥 이렇게 인위적으로 테스트하면 잘 못 느낄 수도 있어요. 일상생활로 돌아가셔서 생활하시다 보면 좀 더 편해졌다고 느끼실 수도 있고, 아니면 여전히 조금 이물감이 느껴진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. 네, 만약에 후자다 싶으시면 다시 오시면 되고, 네, 그때 다시 해드리면 되고, 아마 근데 제 생각에는 편안하실 것 같아요. 이해해 보시겠어요? 네, 요렇게 지금 하시는 모양이 편하실 것 같거든요. 그래도 댁에 가셔서 식사도 하시고, 바로 식사하셔도 되니까 식사도 하시고 뭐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계시면서 차이가 조금 있는지 조금 생각을 해보세요. 네, 그리고 뭐 병원에 내원할 정도는 아니지만 뭔가 조금 이상한 게 느껴지신다 하시면은 저희 병원으로 그냥 전화 주시면 제가 바로 상담해드릴 수도 있고요. 네네네. 오늘 조금 입을 오래 벌리고 있어서 많이 텄어요. 제가 립밤 발라드리긴 했지만. 네, 그래서 너무 이렇게 입 쫙쫙 벌리거나 하시면 조금 아프실 수도 있어요. 입 주변이. 네, 그 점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특별히 제가 뭐 솜을 물려드린다던가 지금 그럴 것도 없거든요. 뭐 소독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네, 약 처방도 아마 필요 없을 거예요. 네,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한참 이렇게 입 벌리고 계시는 것도 일인데, 네, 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전보다 더 편안하게 일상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. 네, 조심히 가시고요. 불편하시면 전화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